자, 명제인데 명제는 참거짓이 있는 거라 했지? 조건을 원래 조건은 참거짓이 그때그때 바뀌는 거. 근데 조건을 이렇게 두 개를 이어 붙이면 참거짓이 없던 게 생겨. 예를 들어 x가 일, 여기 써있지. x가 일이면 x제곱이 일이다. 맞는 말일까 틀린 말일까 생각해보면 맞는 말 같아. 일이면 여기다 대입하면 맞네. 이게 뭐 근데 하나하나 따로 보면은 조건이라서 참 거짓이 없어. 붙여놓으면 생긴다. 이런 모양. 명제 중에서 이런 모양의 명제에 대해서 조금 볼 거다. 그런 내용이고, 어, 그런 모양의 명제에 대해서 좀 볼 건데 앞에 뒤에는 무조건 다 둘 다 조건이란 말이야. 이게 언제 참이 되고 언제 거짓이 되는지 한번 보면은 앞에 거의 진리집합, 뒤에 거의 진리집합을 봤을 때 진리집합이 앞에 게 뒤에 거의 부분집합이면 참이 되고 부분집합이 안 되면 거짓이 되더라. 잘 봐. x는 일이다. 진리집합 뭐야? 일이지. 이거의 진리집합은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지.
음.
부분집합이 되지. 그래서 참이라고 생각이 되는 거다. 그럴, 그런데 뭐 요건 뭐 이름은 가정이라고 하고 결론이라고 하는데 그냥 그렇게 보면 좀 되고, 이럴 때 지-, 괜히 진리집합을 한 게 아니에요. 이게 참거짓이랑 이게 연관이 됐으니까 이렇게 된 거라고. 만약 반대로 써보자고. x제곱이 일이다 이면 x가 일이다. 이것은 거짓이 돼. 왜냐? 뭐 x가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잖아. 이거 아닐 수도 있네. 그 왜 틀리냐? 일, 마이너스 일 진리집합이 일의 진리집합, 이거의 부분집합이 아니니까. 그래서 틀리다. 이거, 이거 얘 때문에 안 되네? 마이너스 일 때문에 안 되잖아. 얘를 반례라고 한다. 안 되는 예. 이렇게 참거짓, 요 모양에서 참거짓을 찾을 수 있다. 한번 해보자. 이거이면 이거이다. 느낌상으로 보면 x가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는데 이래. 틀렸네. 진리집합이 부분집합이 안 되지. 영보다 크거나 크고 크면 곱해서 영보다 크지 당연히. 맞, 맞는 거지. 참. 어, x 더하기 삼이 양의 배수면 x 더하기 일은 짝수다. 아, 삼의 양의 배수? 삼, 그냥 삼이면 어떻게 해? 더하기 일하면 사니까 맞네? 하지만 육이면 육 더하기 일은 칠이니까 틀렸잖아. 그래서 틀렸다. 이런 게 반례. 거짓.
그러면 거꾸로 참이 되게 만들자. P의 진리집합은 X는 일보다 작다고 Q의 진리집합은 X는 삼 더하기 A보다 작다인데 P면 Q이다가 참이 되려면 이게 이거 안에 들어가야 되지. 이게 이거 안에 들어가야 되면 A 더하기 삼이 일보다 커야 된다. 같아도 되냐? 같아도 되네. 둘 다 등호가 없으니까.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같아도 된다. 이렇게 부등식 같은 걸 갖고 와서 명제에서 이렇게 조작을 하지. 삼. 음. 어. 집합으로 따질 수도 있다. 진리집합이 부분집합이냐 아니냐에 따라 참 거짓이 보니까 알피가 참인지 보려면 R이랑 P가 부분집합이냐? 어, 맞네? 맞는 거. 어, 이거는 맞는 거. 거짓을 찾는 거니까 넘어가고. R이면 Q다. 알큐가 부분집합이 맞네. 어, not P, not Q. P의 여집합이랑 Q의 여집합. 안에 못 들어가지. Q 여집합 안에. P 여집합이 왜냐면 Q 여기도 여기 포함되어 있으니까 Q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여기 못 들어가지. 이거는 거짓. 그리고 not P가 not R이다. not P가 not R 안에 R 바깥에 있으니까 요거 맞는 거. 이거 지금은 진짜 이렇게 다 해보고 여기 안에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어려워도 해봐야 되는 게 되는데 뒤에 거 배우면 안 해도 돼. 지금은 해보자고.
네.
Not Q는 요 바깥인데 not R 안에 들어가니까 괜찮다. 집합의 의미로 보는 거. 끊어야 되나?